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eighth of December twenty twenty-four, uh, Sunday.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카카오, 카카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카카오가 최근에 좀 많이 올랐습니다. 삼만 오천 원에서 어, 한 삼만 칠, 팔천 원 박스권에서 움직이다가 삼만 삼천 원까지 좀 조정을 보였다가요. 사만 칠천 원까지 좀 급등을 했다가 살짝 조정받아서 사만 사천 원인데요. 어, 카카오가 예전에 십칠만 원 하다가 정말로 조정을 많이 받았죠. 삼만 원대까지 조정을 받았으니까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. 어, 카카오 정부가 아무래도 좀 진보 쪽을 좀 지원을 했었으니까 보수 정부 들어오면서 전체적으로 좀 어, 힘들었던 측면, 그 다음에 이제 에스엠을 합병하면서 법적인 리스크, 그 다음에 사실은 카카오가 짧은 기간 안에 너무 성장을 많이 하면서 카카오의 주축 멤버들이 여러 가지 형태의 부정부패에 많이 빠졌었습니다. 그래서 기업 문화